절교한 친구, 헤어진 연인은 절대 다시 만나는 게 아니다. 사람은 변하지 않는다. 인간의 천성은 타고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내가 가장 어려울 때 상대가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습니다. 화해를 할까 해도 절교한 이유를 생각해보면 다시 만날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절교한 친구를 이렇게 신랄하게 비유합니다. 내다 버린 쓰레기를 굳이 다시 집안에 가지고 들어와 포장을 잘해도 냄새나는 건 어쩔 수 없다. 고 말입니다. 모든 문제는 인간관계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그 특유한 냉소적 시선으로 우리가 어떻게 인간관계를 맺어야 하는지를 거침없이 설파합니다. 과연 그는 무엇때문에 절교한 친구와는 절대 화해하지 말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 이유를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로마의 격언 중에 천성은 아무리 쫓아내도 곧바로 되돌아온다라는 말이 있다. 인간이 태어날 때 갖고 나온 고유한 성격과 개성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3살 버릇이 80까지 가는 것이 아니라 태어날 때 성격을 무덤까지 갖고 가는 것이다. 인간의 행동은 이처럼 내재적인 본능의 지배를 받게 된다. 인간의 행위도 그것이 마음속에서 나온 이상 그 하나만 보고도 어떤 성격의 인간인지 정확하게 짐작할 수 있다. 그러므로 그가 평소에 살아가는 것을 보고 그를 평가할 수 있다. 이런 관찰을 할 때는 상대방의 일상생활을 보면 된다. 인간은 중대한 일을 당하면 자기를 굽히고 숨기지만 사소한 일에는 천성대로 자유롭게 행동한다. 만일 누가 조그마한 일에도 남을 전적으로 무시하는 이기심을 드러내며 정의와 성실을 완전히 저버린다고 생각되면 충분한 저당을 잡지 않는 한 그에게 한 푼도 꿔주지 말아야 한다. 같은 이유에서 우리의 친구로 자처하는 사람도 어떤 사소한 일에 사악하고 이선적인 행동을 하거나 또는 비열한 성격을 드러내면 큰일을 당했을 때 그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않도록 그와 빠르게 절교하는 것이 상책이다. 따라서 어떤 이유로든 한번 절교한 친구와 화해하는 것은 잘못이다. 그 친구가 훗날 똑같은 상황에서 똑같은 본능을 되풀이 말란 법이 없다. 그때 가서 그럴 줄 몰랐다고 말하거나 배신자라고 비난해봐야 소용이 없다. 한번 잘못을 저질러 해고한 사람을 다시 불러들이는 것도 문제가 될 수 있다. 사람은 일단 이해관계가 바뀌면 태도가 달라진다. 따라서 그런 사람은 그런 줄 알고 대할 필요가 있다. 만약 그를 받아들이는 경우에는 그와 헤어졌던 이유를 잊지 말아야 한다. 광물학자가 광물의 표본 자료를 갖고 물질의 특성을 표기해두는 것처럼 우리는 사람을 대할 때 우리가 관계를 맺고 있는 사람들의 성격적 특성을 마치 광물의 특성처럼 분류해둘 필요가 있다. 사람의 성격은 변하지 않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의 흉악한 성격의 일면을 파악한 뒤에 그 사실을 잊어버리는 것은 마치 애써 모은 돈을 창밖에 내던지는 것과 다름없다. 우리가 관계하거나 교제하는 어떤 사람이 언짢은 태도나 화난 모습을 보인다면 우리는 이와 같은 일을, 아니 이보다 더 심한 일을 또다시 몇 번이고 감수해야 할 만큼 그가 가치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한다. 그가 그만큼 소중한 사람이라면 뭐라 말해봤자 소용없을 테니 그것에 대해 이러쿵 저러쿵 말할 필요가 없다. 그러므로 우리는 경고를 하든가 그냥 넘기든가 해서 그 문제를 그대로 내버려두는 수밖에 없다. 하지만 이는 또다시 그렇게 하라고 요청하는 것과 다르지 않음을 알아야 한다. 반면 그럴 만큼 소중한 사람이 아닐 경우에는 그 자리에서 그 친구와 영원히 절교하거나 그가 하인이라면 내쫓아야 한다. 그는 그러지 않겠다고 힘주어 맹세하겠지만 유사시에는 반드시 똑같은 행동, 아니면 거의 비슷한 행동을 다시 할 것이기 때문이다. 누구나 남의 성격을 파악한 뒤에는 그 사람에 대한 경계의 의미로 기억해두면 터무니없이 남을 믿는 데서 오는 피해를 줄일 수 있다. 사랑하지도 말고 미워하지도 말라. 이것이 지혜의 절반이다. 아무것도 말하지 말고 아무것도 믿지 말라. 이것이 지혜의 나머지 절반이다. 하지만 이런 명언을 지켜야 하는 이 같은 세상에서 산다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어처구니 없는 일인가. 인간이 살아가는 데 있어 중요한 사건이란 대부분 운동이나 정치적, 지적인 경쟁의 영역에서 재산의 획득도 아니요, 좋은 결과를 바라는 것도 아니다. 하나의 진정한 친구를 만나는 것이다. 그러나 우리를 기쁘게 하는 것 가운데 하나는 친구가 겪고 있는 슬픔에 관해 듣는 일이다. 진정한 우정이란 옛 얘기에 나오는 큰 바다 뱀의 전설처럼 잘 구별할 수가 없다. 어떤 사람들은 자기 목숨을 내줄 만큼 고귀하고 깊은 우정을 갖고 있다고 장담하기도 한다. 이런 각박한 세상에서 그런 친구를 둔 사람은 아주 행복하다. 그러나 만일 가장 친하다고 믿고 있는 어느 친구가 다른 사람들과 은밀히 나눈 나에 관한 말들을 들었다면 아마도 나는 그와 얼굴을 마주 대하지 못하리라. 허물없는 친구라고 믿고 있는 그도 나를 두고 참기 어려운 비난과 모욕적인 말을 할 수 있다는 얘기다. 물론 그는 이런 말은 비밀이다라는 전제를 반드시 붙인다. 친구의 진실한 우정을 시험해보려면 우리가 최근에 겪고 있는 불행을 하소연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가 있다. 물론 친구에게 절실한 도움을 요청해야 한다. 예를 들어 파산을 앞두고 있으니 돈을 빌려달라거나 아니면 힘든 일을 대신해서 해달라고 제의할 때 바로 그 순간 친구의 표정을 잘 살펴보라. 그때 친구가 진실로 동정과 연민의 모습을 보이거나 냉담한 태도로 돌변하든 관계없다. 이미 그의 가슴 깊은 곳에서는 저 유명한 프랑스의 작가 드라로슈푸코가 한 말이 입증되리라. 우리는 가장 친한 친구의 불행에 일종의 고소한 기쁨도 함께 느낀다. 사실 우리를 기쁘게 하는 일 중에 하나는 최근 겪고 있는 친구의 불행과 슬픔에 관해 듣는 일이다. 이것이 인간이 지닌 특성이자 본성이다. 경쟁 상대의 이웃 나라가 큰 재난을 당했을 경우 겉으로는 위로를 보내면서도 속으로는 고소한 느낌을 갖는 그런 감정이 개인인 친구 사이에도 분명히 존재한다. 반면 친구가 어마어마한 성공을 거두면 함께 기뻐하기보다 마음 한 구석에 야릇한 시기심과 부러움이 싹트는 심리도 우정의 한 단면일 수 있다. 오래 사귀던 친구의 발걸음이 뜸해지면 우정도 멀어진다. 마음이 멀어지면 우정은 점차 추상적인 관념이 되어간다. 이어서 동정심도 사라진다. 친구들은 서로를 솔직하다고 하지만 솔직한 것은 실은 적이다. 개인적인 비밀은 깊이 숨겨두어야 한다. 아무리 친한 친구에게도 객관적인 자기 모습만 보여주는 것이 좋다. 주관적인 입장에서는 친구도 역시 남이기 때문이다. 만일 우리가 친한 친구라고 해서 모든 비밀을 말해버리면 나중에 뜻하지 않은 피해를 입을 우려가 있다. 예부터 과묵함을 처세술의 근본으로 삼은 것은 그 때문이다. 아라비아의 격언에도 이 같은 지혜가 담겨져 있다. 적에게 알려서 안 될 일은 친구에게도 알리지 말라. 비밀을 지키면 비밀의 주인이 되지만 비밀을 고백하면 비밀의 노예가 된다. 평화의 열매는 침묵의 나무에서 열리는 법이다. 사람은 누구나 이기적인 존재이다. 어떤 누구도 자신과 관련된 것 외에는 거의 관심이 없다. 만일 다른 사람이 관심을 보인다면 그것은 대부분 그와 이해관계가 얽혀 있을 수 있다. 대개의 사람들은 우연히 귀에 걸리는 말 한마디도 자기와 관련이 되어 있으면 날카롭게 주의를 집중시킨다. 그만큼 반응이 빠르다. 그런 인간의 모습은 애완용 발바리 개를 연상시킨다. 그 개는 너무 작아서 자칫 사람들이 그의 앞발이나 꼬리를 밟는 경우가 많다. 그때는 무섭게 짖어댄다. 세상 사람들도 그와 다르지 않다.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재능이나 지식을 과시하거나 잘난 체하면 사람들은 대뜸 자신을 무시한다고 해서 적대감을 나타낸다. 그런 인간의 속성을 잘 모르는 사람은 아니, 도대체 왜 그래? 하고 의아해한다. 상대방이 자기에게 적대감을 드러냈을 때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 또 사람들은 교제를 할 때 달이나 꼽추처럼 언제나 한쪽 면만 보여준다. 심지어 누구나 얼굴 표정으로 자신의 인상을 가면으로 바꿀 수 있는 선천적 재능이 있다. 그 가면은 자신이 원래 지녀야 할 모습을 정확히 나타낸다. 그 가면은 오로지 그의 개성에 맞추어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에게 딱 맞고 적합해서 그야말로 진짜를 방불케 하는 효과를 낸다. 인간은 사람들의 환심을 살 필요가 있을 때마다 그 가면을 착용한다. 아무리 사나운 개라도 사람에게 꼬리를 흔드는 법이다라는 탁월한 이탈리아의 속담을 명심하고 밀랍 먹인 천으로 된 듯 그 가면을 존중해야 한다. 어쨌든 새로 알게 된 어떤 사람을 너무 호의적으로 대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대부분의 경우 실망에 창피를 당하거나 손해를 보기도 할 것이다. 어떤 사람이 하는 사소한 일을 보면 그 사람의 성격을 알 수 있다라는 세네카의 말을 고려해 볼 만하다. 정신을 집중시킬 필요가 없는 사소한 일에서 그 사람의 성격이 드러나는 법이다. 사소한 행동이나 단순한 태도에서 타인을 조금도 배려하지 않는 극심한 이기주의를 종종 관찰할 수 있다. 나중에 큰 문제에 부딪혔을 때는 그러한 이기주의가 비록 가면을 쓰고 있더라도 본 모습을 드러내고 만다. 그러므로 그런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한다. 어떤 사람이 사소한 일상적인 사건이나 상황에서 방향무인하게 행동하고 타인에게 손해를 끼치면서까지 자신의 이익이나 편의만 추구하면 그 사람의 마음속에 정의감이 없는 것이 분명하다. 법률과 권력으로 그 사람의 손을 묶지 않으면 큰 문제가 닥쳤을 때 비열한 짓을 저지를 것이다. 그런 사람을 함부로 믿어서는 안 된다. 조직의 규정을 뻔뻔스럽게 어기는 자는 자신에게 위험하지 않은 한 나라의 법도 어길 것이다. 하지만 비록 비웃음을 받아 마땅한 사람일지라도 그의 인격을 무시해서는 안 된다. 오히려 모든 사람의 인격 속에 존재하는 영원성이나 불멸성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아무리 나쁜 인격자를 만나더라도 그래, 세상에는 저런 추악한 존재도 필요하지라고 생각해야 한다. 만약 우리들이 그런 사람을 적대시하면 우리들은 불의를 저지르거나 우리들의 일생을 온통 투쟁에 걸어야 한다. 사람들은 자연의 재난에 의한 피해에 대해서는 복수를 품지 않는다. 하지만 다른 사람 때문에 받은 피해에 대해서는 참지 못한다. 특히 다른 사람의 폭력이나 관계로 인한 피해에 대해서는 똑같은 수단으로 맞서려고 한다. 자신도 가해자 못지않게 우월하다는 것을 증명해 보이려는 것이다. 따라서 자만심이나 허영심이 강한 사람들은 복수심도 강하다. 우리는 그런 사람의 개성과 능력, 기질 혹은 용모를 뜯어 고치거나 그런 인격을 가진 자들과 싸워서 그들을 바꿀 수 있다면 모르지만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싸워야 할 이유가 없다. 남들과 삶을 함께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인격들과 개성들을 포용하면서 살 수밖에 없다. 어차피 그들을 내가 바꿀 수 없을 바에는 비난할 필요도 없다. 상대방과 우위를 쌓고 싶은가? 그렇다면 누구에게나 자기는 상대방과 언제 발을 끊게 되어도 전혀 아쉬움을 느끼지 않는다는 것을 상대방에게 가끔 암시해두는 것이 현명하다. 이렇게 하면 그들과 언제나 우위를 두텁게 할 수 있을 것이다. 그들은 당신과 우위를 유지하는 것을 소중히 생각하게 된다. 이탈리아 속담에 남의 존경을 받는 사람은 남을 존경하지 않는다는 말이 있다. 어떤 사람에게 이용가치가 많다고 생각되면 이쪽의 그런 내색은 그에게 죄를 범하는 일이기나 한 것처럼 숨겨두어야 한다. 이런 은폐는 결코 은폐되지 못하지만 거기에도 그렇게 해야 할 이유가 있다. 개는 주인이 귀여워하면 주인을 우습게 하는데 인간에게도 이런 경향이 있다. 우리의 유일한 친구인 개에게는 다른 동물에게서 찾아볼 수 없는 독특한 점이 있다. 그것은 부드러운 표정으로 꼬리를 치는 모습이다. 이 개의 인사와 허리를 굽신거리거나 얼굴을 희죽거리면서 깍듯이 예절을 갖추는 체하는 인간의 인사를 견주어 보면 어떤 대조를 이루게 될까? 개의 동작에 나타난 우정과 성실은 적어도 그 순간만은 인간의 그것보다 몇천 갑절 순수하고 정직하다. 당신이 만일 어떤 사람이 친구들을 많이 갖고 있다고 해서 그가 큰 역량과 가치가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한다면 이것은 인간학에 대한 무지에서 오는 것이다. 인간이 남의 진가를 인정한 만큼 그에게 우정을 베푸는 것으로 생각하는가? 천만의 말씀이다. 인간도 개와 마찬가지로 별로 수고한 것도 없는데 이쪽에서 어루만져 주거나 먹다 남은 뼈다귀라도 던져주면 그를 따르게 마련이다. 그러므로 인간을 교묘히 다루는 자가 많은 친구를 두게 되며 얼마나 열등하고 어리석은 자냐의 여부는 문제가 되지 않는다. 대부분의 지성인과 도량이 넓고 여유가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의 친구가 되기가 어렵다. 왜냐하면 그들은 다른 사람에게서 기대할 것도 없고 필요한 것과 유용한 것을 이미 소유하고 있다는 견해를 갖고 있기 때문이다. 그들은 다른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준비는 되어 있으나 받으려는 준비는 되어 있지 않은 것이다. 권위적인 인간도 친구를 사귀고 싶어하고 그를 사랑하고자 하나 우정의 참뜻을 이해하고 견뎌내지 못하는 것이 특징이다. 그런 권위적인 사람들은 대화의 공동체 속에 들어가지 못하고 다른 사람이 자기에게 동화되기를 기대한다. 자신의 모든 주장은 다른 친구를 노하게 만들고 공격성을 유발시킨다. 친구로 삼고자 하였던 다른 사람을 지배하지 못할 때 그를 배타시하고 드디어는 우정이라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하며 자신을 다시 고통스러운 고독으로 몰아넣는다. 이러한 사람은 자신이 받아들일 수 있는 능력이 없으므로 다른 사람이 갖고 있는 풍요를 받을 수도 없다. 그들은 다만 다른 사람의 반응에 대해 자기 보호에 급급하게 된다. 한 사람의 완전한 자기 발전은 관용과 겸손을 통해서 실현될 수 있는 것이다. 친구라는 것은 항상 우리의 관용에 접근할 수 있어야 하고 자신의 관용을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사람이다. 그러한 교류를 통하여 우리는 관용과 겸손을 배울 수 있는 것이다. 친구 관계는 사랑에 근거한 것이기 때문에 진정한 우정은 친구의 개성을 아껴주고 보호해주는 것만이 아니라 오히려 촉진시켜주고 높여준다. 우정 때문에 자기 개인적인 특성을 포기해야 되고 다른 사람을 뒤쫓아야 한다는 그러한 널리 알려진 선입견은 완전히 틀린 것이고 대단히 위험한 것이다. 참되고 진정한 우정은 타인의 행복과 불행에 대한 순전히 객관적이고 완전히 무심한 강렬한 관심을 전제로 한다. 그리고 이러한 관심은 또한 친구와 실제로 일심동체가 되는 것을 의미한다.
쇼펜하우어는 인간은 천성적으로 이기적이어서 자신의 이익에 따라 움직이고 남의 불행을 자기 행복으로 여기며 남이 잘되면 배아파하며 공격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는 철학자입니다. 그래서 일상의 사소한 것에서 그 이기심을 제멋대로 발산하는 사람과는 연을 끊고 절대 상대하지 말라고 합니다. 또한 자신의 속마음을 상대에게 말하지 말라고 합니다. 상대가 이용해 먹을 테니까요. 보복하지도 말라고 합니다. 보복 당할 테니까요. 이렇게 인간의 본성에 대해 비관적인 쇼펜하우어는 상대와 큰 문제 없이 관계를 맺으려면 자신도 이기적으로 상대를 대해야 한다고 주장하죠. 그럼에도 그는 결국 진정한 친구란 동서양의 황금률로 맺어진 관계라고 말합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라는 말처럼 말입니다. 오늘 나는 내가 만나는 사람을 과연 어떤 마음으로 대하는지 살펴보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